이정후가 경기 초반 메이저 리그 방어율 삼 위에 빛나는 상대 투수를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며 공격의 물꼬를 트자 상대 투수는 심리가 무너지면서 경기를 그르쳐버려 이 장면을 본 일부 전문가들은 리드 오프라는 건 바로 저런 것이라고 말하면서 이정후가 앞선 일곱 경기에서 보여준 저 플레이야말로 이정후가 얼마나 뛰어난 리드오프인지 알 수 있다고 말해 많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이정후의 활약 스포츠 월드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라 다저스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시즌 첫 삼 연전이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립니다. 자이언츠 소속의 이정후와 다저스 소속의 김혜성이 메이저 리그 데뷔 후 첫 맞대결이 펼쳐질 것으로 많은 팬들의 기대가 모아졌지만 김혜성은 이날 경기에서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지 못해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는데요. 자이언츠는 우한 선발 로건 웹을 선발 투수로 예고해 팬들은 더욱 실망감이 큰 상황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김혜성은 스물아홉 경기에서 타율 삼 할 구 푼 일 리 출루율 영 점 사삼오 장타율 영 점 오육 과의 십 타점을 기록한 것에다가 여섯 번의 도루 시도를 모두 성공했고 여기에 이루수와 유격수, 중견수 세 포지션을 모두 소화하고 있는 미친 맹활약을 데뷔 시즌에 펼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경기 전 만난 김혜성은 어느 정도 예상은 했다. 경기를 안 나가도 정후와 같은 경기장에 있다는 것 자체가 재밌는 일이다. 경기 후반에 나갈 수 있게 잘 준비해야 할 것이라고 겸손하게 말했습니다. 이정후는 이날 경기에서는 일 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이정후는 앞선 경기에서 중견수 앞외야 한타를 치고 구 회에는 홈런성 타구를 따라가 담장 앞에서 잡아버리는 환상 캐치를 선보였지만 동료들이 구 회에만 두 번의 큰 수비 실책을 하며 스스로 무너져 골치 팀인 콜로라도에게 역전패 자이언츠 팬들의 시선이 곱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날 경기에 이정후를 상대하는 다저스의 선발 투수는 우한 야마모토 요시노부입니다. 야마모토는 올 시즌 열세 경기서 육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오로 내셔널 리그 평균 자책점 삼 위를 달리는 대단한 투수이며 주 무기는 너클볼과 유사한 스플리터입니다. 일 회 초 자이언츠의 공격 이정후가 선두 타자로 들어섭니다. 야마모토는 이정후를 상대로 초구를 구십오 마일짜리 포심을 존 아래쪽에 꽂아넣고 이정후가 이것을 일단을 지켜보면서 원 스트라이크가 됩니다. 야마모토는 초구를 원 스트라이크를 잡은 유리한 상황에서 이 구째는 칠십팔 마일짜리 커브를 존 아래쪽에 던지고 이정후는 이것을 그대로 받아쳐 좋은 타구를 만들지만 상대팀 이루수 에드먼의 호수비에 걸리며 아웃이 되고 맙니다.
현장 중계진은 이정후가 만들어낸 타구의 속도는 구십구 마일이라 배트 중앙에 거의 정확하게 맞은 아주 훌륭한 타구였다고 말하면서 다저스가 이정후를 상대로 수비 시프트를 해서 오른쪽으로 이동해 이루수가 잡을 수 있었다. 첫 번째 타석의 타구질을 보면 이정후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이정후의 후속 타자로 들어온 이번 타자 윌리 아마데스가 야마모토를 상대로 일 점 홈런을 쳐내며 자이언츠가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다저스가 일 점을 내며 추격을 해 일 대 일 동점 상황에서 삼 회 초 선두 타자로 이정후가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야마모토는 이정후를 상대로 초구는 구십육 마일짜리 포심을 한가운데로 집어넣는데 일단 이정후가 이것을 지켜보며 원 스트라이크가 됩니다. 야마모토는 이정후를 상대로 이 구는 구십육 마일짜리 포심을 몸쪽 위로 던지고 삼 구는 구십이 마일짜리 스플리터를 아래로 뚝 떨어지게 던지며 이정후의 헛스윙을 유도하지만 이정후가 이것을 모두 골라내면서 투앤원이 됩니다. 야마모토는 자신의 주무기인 스플리터의 유인구에 이정후가 방망이를 내지 않으면서 투원에 몰리자 사구째는 구십육 마일짜리 포심을 바깥쪽 존에 정확하게 걸치게 던지고 이정후는 이것을 커트해내며 투앤투의 볼카운트 싸움을 벌이는데요. 야마모토는 오 구째는 구십육 마일짜리 포심을 하이 패스트볼로 던지며 이정후의 헛스윙을 유도하지만 이정후는 이것을 지켜보며 삼 앤 투 풀카운트까지 끌고 갑니다. 현장 중계진은 이정후가 리드오프 일 번 타자로 나오면서부터 삼 번 타자로 큰 것을 때려야 한다는 부담감에서 벗어나 어떻게든 일단 출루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타석에서 투수를 물고 늘어지는 것이 사월 달에 좋았던 그때 그 모습이라고 말하면서 아주 훌륭하게 대처하고 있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야마모토는 이정후의 끈질긴 승부에서 마지막 육 구째는 구십칠 마일짜리 포심을 바깥쪽으로 던지는데 이정후가 이것을 골라내면서 볼넷에 진루하게 됩니다. 현장 중계진은 이정후의 볼넷 진루를 보면서 이정후는 이 볼넷으로 무려 일곱 경기에서 여덟 개의 볼넷을 얻어냈다고 언급하면서 이정후가 사월 달에 좋았던 미친 상구한이 돌아왔다. 투수는 볼넷을 내주면 심리적으로 흔들리게 마련이라 단순히 볼넷 하나가 아니라 투수의 심리를 흔드는 이정후의 노련한 플레이가 돋보였다고 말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야마토는 이정후 이후 주자를 계속 내보내며 만루 찬스를 허용한 뒤 오 번 타자 스미스에게 홈런을 얻어맞고 사 점을 헌납해 자이언츠가 오 대 일로 앞서 나가게 되는데요. 자이언츠가 오 대 일로 앞서는 사 회 초 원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이정후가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야마토는 초구를 구십삼 마일짜리 포심을 구사 한복판에 좀 몰리게 던지고 이것을 이정후가 놓치지 않고 강타 무려 구십구 점 일 마일짜리 이루수 강습구를 만드는데 너무 강한 타구라 이루수가 공을 잡다가 놓친 후 허겁지겁 일루에 공을 던져 간발의 차이로 이정후가 아웃이 됩니다. 현장 중계진은 오늘 이정후의 잘 맞은 타구가 이루수 정면으로 가면서 안타 두 개를 도둑맞은 격이라고 말하면서 백 마일 가까이 된다는 것은 정확하게 맞았다는 건데 정말 아쉽다고 말했습니다. 자이언츠가 오 대 일로 앞서가는 육 회 아웃주자가 없는 상황에서 이정후가 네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바뀐 투수인 좌완 로블레스키는 몸쪽으로 두 개의 싱커를 던져 원앤원을 잡은 상황에서 세 번째 투구는 바깥쪽으로 빠지는 슬라이더를 던져 이정후의 헛스윙을 유도합니다. 원앤투 불리한 볼 카운트에 몰린 이정후는 구십구 마일짜리 포심이 스트라이크 존에 연이어 들어오자 이것을 연이어 커트하면서 끈질의 상대 투수와 승부를 이어갑니다. 상대 투수는 이정후에게 팔십구 마일짜리 슬라이더를 던지고 이정후가 이것에 스윙 이 루 수합 땅볼이 되면서 아쉽게 물러나고 마는데요. 이 장면을 본 현장 중계진은 리드오프의 역할은 상대 투수에게 최대한 공을 많이 던지게 하고 최대한 진루를 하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이정후가 비록 땅볼아웃이 되었지만 상대 투수와의 끈질긴 승부로 충분히 자신의 역할을 해냈다고 평가했습니다. 자이언츠가 오 대 일로 앞서는 팔 회 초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이정후가 다섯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상대 투수는 이정후에게 초구는 바깥쪽 싱커, 이 구는 몸쪽에 바짝 붙이는 구십오 마일짜리 싱커를 던지고 이것을 이정후가 체크 스윙을 하다가 파울이 되는 위험천만한 상황이 벌어지는데요. 이정후는 원앤투에 몰린 상황에서 바깥쪽 공을 스윙 아쉽게 이 루 수합 땅볼로 물러나게 되었지만 자이언츠는 만루 홈 홈런으로 얻은 오 점을 잘 지켜 오 대 일로 승리해 팬들의 박수 갈채를 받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 부탁드립니다.